이 시간은 질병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게요. 질병도 병원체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질병이 있고 어, 비병원성 그러한 질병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공부할 것은 병원성 질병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십시오. 재채기를 하고 있죠? 어떤 느낌이 듭니까? 여기 보니까 아프리카인가? 여기서 이제 웅덩이에서 물을 떠내요. 어떤 느낌이 듭니까? 뭔가 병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좀 이런 느낌을 안 받나요? 예, 하여튼 오늘 공부할 것은 질병에 대한 겁니다. 두 가지가 있죠. 병원체에 의해서 감염돼 가지고 생기는 그런 질병이 있고요. 비병원성 그러한 질병, 즉 병원체가 아니고 음, 우리 몸 어디가 잘못돼 가지고 생기는 그러한 질병이 있죠. 자, 우리가 공부할 것은 병원성 질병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병원체 그러면 세균도 있고 어, 바이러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곰팡이 같은 것도 있죠. 이런 것에 의해서 우리 몸에 질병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자, 각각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알아봅시다. 세균, 박테리아죠. 다른 말로 하면. 세균은요, 단세포 생물이다 하는 거는 압니까? 예, 알겠죠. 세균은 다 단세포 생물이에요. 그리고 원핵 생물이다 하는 거 아십니까? 이미 앞에서 배운 건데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 원핵 생물이기 때문에 핵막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포 내 기관들도 없죠. 뭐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골지체, 소포체 이런 것들도 없어요. 하지만 핵막이 없을 뿐이지 핵 속에 있는 가장 중요한 거, 그게 바로 뭐죠? 디엔에이죠. 유전물질. 그거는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리보솜도 가지고 있죠. 리보솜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바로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공장이에요. 단백질 공장. 그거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세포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세포막도 가지고 있고요. 세포막이 없다 그러면 세포가 아니죠. 하여튼 이게 바로 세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핵세포하고 원핵세포하고 이미 공부했는데 한 번 더 알아보면 어, 뭐 사람세포나 동물세포, 식물세포, 곰팡이 이런 것들은 다 진핵세포로 된 그런 생물체죠. 진핵세포는 세포 내 기관이 아주 복잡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핵막이 있기 때문에 핵의 형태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죠. 그런데 세균 같은 것은 요거죠. 원핵세포입니다.
핵막이 없기 때문에 핵의 형태가 보이지 않죠. 그리고 뭐 아주 구조가 간단하고요. 진핵세포에 비하면 크기도 작습니다. 크기도 작아요. 아주 세포의 구조가 간단하죠. 자, 다시 보면 리보솜이 있고요. 유전 물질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포막은 있고요. 그리고 또 세포벽도 있습니다. 원핵세포에는 세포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여튼 전반적으로 몸의 구조가 간단합니다. 이게 바로 원핵세포입니다. 하여튼 세균은 원핵세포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세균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이 이런 것 등이죠. 뭐 결핵, 폐렴, 콜레라, 파상풍, 페스트, 장티푸스, 탄저병, 식중독. 식중독에 걸렸다는 것은 바로 식중독 세균에 의해서 병이 온 거죠. 그리고 탄저병도 탄저병균이라고 하는 세균 때문에 생기는 그런 겁니다. 이와 같은 이런 것 등이 세균에 의한 질병입니다. 세균에 의한 질병은 약이 개발되었죠. 치료약이. 그 약이 바로 뭐냐 그러면 항생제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요즘에는 이제 항생제 저항성 세균이 생겨가지고 항생제를 투여해도 잘 죽지 않는 그러한 세균도 있지만서도 일반적으로 항생제를 투여하면 세균은 죽습니다. 그래서 항생제로 치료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예방은, 예방은 이제 백신 주사를 놓으면 되죠. 예방 주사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런 겁니다. 이게 바로 세균입니다. 세균의 사진이죠. 박테리아. 이거 뭐냐 그러면 지금 어, 세균으로 덮어진 세균으로 덮어진 실험 접시예요. 근데 요걸 놓아버리니까 요 주변이 맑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항생제를 놓은 겁니다. 항생제 주변에는 세균이 다 죽어가지고 요 부위는 지금 항, 세균이 보이지 않아가지고 맑게 보이는 겁니다. 하여튼 항생제가 바로 세균을 없애는 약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의 형태가 다양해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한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이러스의 형태를 이렇게 잘 표시를 하죠. 마치 인공위성처럼은요. 이게 이제 바이러스의 일반적인 형태라고 잘 표시하는데, 하지만 형태가 다양합니다. 원래.
바이러스는요, 음, 세균보다 크기가 훨씬 작죠. 따라서 세균을 걸러내는 세균 여과기가 있어요. 바로 그 세균 여과기도 통과해버립니다. 바이러스는. 그리고 어, 세포가 아니죠. 일반적으로 생물체는 세포로 되어 있다고 말을 하는데 그 예외가 바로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는 세포도 아닌 그러한 생명체예요. 웃기죠? 따라서 세포막 없습니다. 핵 없습니다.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같은 거 아예 없어요. 세포도 아직 아닌 그러한 생명체죠. 그냥 몸이 핵산하고 이를 둘러싼 단백질 껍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아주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세포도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효소도 없어요. 효소도. 그러니까 효소가 있어야만 자기한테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고 또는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얻을 건데, 즉 물질 대사를 할 건데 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생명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이러스는 다른 세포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바로 그 세포에 있는 효소를 이용해가지고 물질 대사도 하고 번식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만 생명활동을 하는 그런 생명체고, 세포 밖에 나와버리면 더 이상 생명활동을 하지 않는 그냥 물질 덩어리일 뿐이에요. 이게 바로 어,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흔히 바이러스 보고서 생물하고 무생물의 중간 단계다라고도 잘 표현을 하는 거죠. 이와 같은 효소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물질 대사를 하지 못한다. 즉 물질 합성 반응 또는 물질 분해 반응을 하지 못해요. 그리고 어, 숙주세포 내에서만 물질 대사하고 증식, 번식이 가능하다는 거죠. 즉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사는 그 세포를 숙주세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로 숙주세포 속에서만 생명활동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숙주세포 밖에서는 핵산하고 단백질 껍질로 된 그냥 결정체다. 그냥 물질 덩어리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바이러스는 어, 핵산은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 핵산이라는 것이 유전 물질이죠. 그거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것마저 없다 그러면 생명체도 아니거든요. 이때 핵산을 디엔에이로 가지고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알엔에이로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바이러스를 디엔에이 바이러스, 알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바이러스를 알엔에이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알엔에이도 유전물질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대표적 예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이즈 바이러스, 그리고 메르스, 뭐 사스, 이거 다 알엔에이 바이러스입니다. 여하튼 핵산이라고 하는 유전 물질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 바이러스는 말입니다. 세포 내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제, 어, 바이러스의 유전 물질을 이용해 가지고 유전 물질도 복제하고 다시 그 유전 물질 일부를 전사하고 번역해 가지고 자기한테 필요한 단백질도 만들어 가지고 새끼도 만들어요. 그런데 세포 안에 들어가서 세포의 효소를 이용해 가지고 유전 물질을 복제할 때 이 복제 과정이 정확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종종 돌연변이가 많이 생겨요. 이래서 세균도 어, 돌연변이가 많이 생기는데 세균보다 훨씬 더 바이러스가 돌연변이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바이러스에 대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백신을 만들어 놓아도 그게 다음 해에는 이 바이러스가 돌연변이가 일어나가지고 변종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미 만들어 놓은 백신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주사도 상당히 어, 우리가 개발하기가 어렵습니다. 세균에 대한 예방 주사보다. 하여튼 바이러스는 어, 돌연변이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난다 하는 그런 사실까지 기억을 하십시오. 예. 자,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이 이런 겁니다. 주로 감기 계통이죠. 독감이나 감기나 신종플루, 이거 다 바이러스에 의한 병이에요. 그 다음에 간염 바이러스에 의해서 간염이 생긴다 하는 말 들어봤습니까? 그 다음에 천연두, 홍역, 수두, 소아마비, 에이즈, 이거 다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균에 의한 질병하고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 바이러스에 대한 약은요, 아니 아니 무좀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세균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질병도 아니고요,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질병도 아니고 뭐에 의한 질병일까요? 여기 써놨네. 어, 곰팡이에 의한 그러한 질병입니다. 따라서 무좀은 말입니다. 항생제를 투여한다 그래가지고 죽는 게 아니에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항생제는 세균만 죽이는 그러한 약입니다. 그래서 무좀 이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무좀을 치료한다 그래가지고 항생제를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곰팡이를 죽이는 그러한 약이 있긴 있어요. 항균제라 그래가지고 그걸 투여해가지고 무좀을 치료하는 겁니다. 여하튼 무좀은 곰팡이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질병이다 하는 것까지 잘 기억하십시오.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은 아직까지 개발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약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물론 어, 사람의 몸 안에서는 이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그러한 기작이 있어요. 기작이. 요걸 우리는 면역작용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바이러스가 들어와도요, 그 면역작용에 의해서 바이러스를 물리쳐버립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그 면역력이 떨어져 버리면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그걸 잘 퇴치를 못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죽기도 많이 합니다. 하여튼 바이러스에 대해서 아직 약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치료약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예방은 가능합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이제 주사로 해가지고 예방은 가능하죠. 알겠습니까? 예. 이게 이제 숙주세포에 바이러스가 달라붙어 가지고 세포로 지금 침투하려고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게 바로 바이러스죠. 바이러스. 예. 지금 바이러스가 침투할 때 껍질, 단백질 껍질은 일반적으로 안 들어가요. 유전 물질만 들어갑니다. 핵산만 들어가가지고 바로 그 핵산을 복제를 하고 유전 물질을 복제하고 또 유전 물질의 일부를 전사하고 번역해가지고 자기한테 필요한 단백질 만들어가지고 그런 다음에 그 두 개를 결합시켜가지고 새끼 바이러스를 막 만들어내요. 그런 다음에 이 새끼 바이러스들이 다시 숙주세포를 파괴하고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러스가 살아가요. 바이러스의 생활사가. 자, 다시 한 번 더 나오는데 지금 바이러스 디엔에이, 이거는 이제 디엔에이 바이러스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디엔에이만 들어간다는 거죠. 아, 이 경우는 바깥쪽에 있는 껍질도 들어가는 그런 경우네요. 이와도 좀 바이러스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유전 물질만 들어가고 밖에 있는 단백질 껍질은 잘 안 들어가는데 어떤 경우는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하여튼 요거는 지금 들어가는 그 경우입니다. 그래가지고 바이러스 디엔에이를 복제를 하고요. 그리고 또 바이러스 디엔에이를 전사하고 번역해가지고 단백질도 만들어내고, 그런 다음에 이 두 개가 결합해가지고 새끼 바이러스를 만들어가지고 다시 세포를 파괴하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이러스의 생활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병원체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 어, 공부했습니다. 그냥 어려운 건 아닌데 혹시 또, 또 시험 보는 우리 학생들은 또, 또 수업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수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